안녕하세요. 이지쌤입니다. Grammar 구십육 번 부대 상황을 나타내는 분사 구문 같이 가볼게요. 제일 먼저 부대 상황이란 뭔지 알고 가야겠죠? 부대 상황이란 덧붙여진 상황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즉, 조금 더 쉽게 말하면 동시에 또는 연속적으로 일어나는 상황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요. 지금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밥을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밥 먹는다라는 동작이 있죠. 그리고 티비를 본다라는 동작이 있다고 생각해 보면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 거잖아. 밥 먹으면서 티비를 동시에 보고 있는 상황. 그쵸? 그 다음에 밥을 먹으면서 중간에 내가 티비를 켜는 상황. 또는 밥을 다 먹고 티비를 켜는 상황이 있을 수 있겠죠. 이렇게 두 가지의 상황이 동시에 또는 연속적으로 일어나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우리는 부대 상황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이런 덧붙여진 상황은 문장의 앞부분에 올 수도 있지만 주로 문장의 뒷부분에 위치한다는 거예요. 자, 책에 있는 상황들을 우리 같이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주어가 동시에 두 개 이상의 동작을 하는 경우예요. 뭐뭐 하면서 뭐뭐 한 채라고 해석하며 두 가지 동작 중 어느 것을 분사구문으로 나타내도 뜻의 차이가 없다는 거죠. 두 개의 상황이 동시에 일어나는 거야. 밥 먹으면서 티비도 보는 거죠. 보시면 He ran out of the house shouting. 그는 집 밖으로 뛰쳐나왔습니다. Shouting, 소리를 지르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집 밖으로 뛰쳐나온 거죠. 이거는 이렇게 바꿔줄 수 있다는 거죠. He ran out of the house. 그는 집 밖으로 뛰쳐나왔습니다. 그리고 he was shouting 하면 그는 소리를 지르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분사 구문은 뭐예요? 접속사 생략하고 주어 생략하고 동사에 ing 붙여주는 거잖아요. 원형에. 그런데 비동사는 생략 가능하니까 shouting 이렇게 붙은 거죠. Jane is in the kitchen making coffee. 제인은 부엌에 있습니다. 커피를 만들면서 이렇게 가죠. 그러면 이건 뭐예요? 제인은 부엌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커피를 만드는 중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커피를 만들면서 부엌에 있는 거잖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위에랑 똑같이 변한 거죠. 이렇게 돼서 생략해서 making coffee 붙은 거고요. 그 다음 어떤 일이 일어나는 도중에 다른 일이 발생했을 경우에요. 그때는 뭐뭐 하면서 뭐뭐 하던 중에 라고 해석하며 더 긴 기간의 일을 분사 구문으로 나타낸다. Tom hurt his knee playing basketball. 탐은 무릎을 다쳤습니다. 농구를 하면서. 그런데 여기 보면 더 긴 기간의 일을 분사구문으로 나타낸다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이거를 원문으로 바꾸면 Tom hurt his knee while he was playing basketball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접속사 생략, 생략, 그 다음에 being 하는데 비동사 생략 가능하니까 생략한 거죠. 그래서 농구를 하면서 하는 도중에 뭐 한 거야? 무릎을 다친 거죠. 삼 번 동작이나 사건이 연속해서 일어나는 경우에요. 이거는 뭐예요? 연속이야. 그래서 밥을 다 먹었어. 그리고 티비를 켜는 거죠. 뭐뭐 하고 그리고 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The bus left Busan at seven, arriving in Incheon at eleven. 그러면 버스는 떠났지. 부산을 일곱 시에. 그리고 인천에 열한 시에 도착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원문으로 써보면 and arrive가 되는 거죠. and 다음에는 뭐가 생략됐어요? 주어 the bus가 똑같아서 생략됐잖아요. 그래서 접속사 생략, 주어 생략, arrive에 ing 붙여서 arriving in Incheon at eleven 이런 문장이 나온 거죠. 됐나요? 구십육 번 여기서 마칠게요.